무조건 아대를 빼고 파워볼링을 선택해야 될 이유가 필요가 없는 거죠. 아니, 이게 털어치기예요.
방금 털어친 것 같은데? 와우!
네.
킬링 포인트의 어떤 핵심적인 요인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누구나 털어치기를 할 수 있어요. 앞으로 여러분들의 숙제라는 거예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물론 기술적인 게 크지만 근력도 무시를 못하겠구나.
아, 네.
그래서 지금 다루는 주제는 어떤 주제냐? 털어치는데 유리한 조건이나 신체 구조가 있느냐라는 두 번째 주제입니다.
자, 일단 처음부터 조금 짚어야 될 걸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자, 어차피 덤리스는 덤리스고 어차피 two hand는 two hand야.
뭐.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선택하고 있는 정통파, 엄지와 중약지를 끼고 있는 정통파가 처음에 여러분들이 공을 뚫으면 아대를 껴요.
네.
아대를 끼고 치다가 아, 내가 어느 정도 에버가 한 170, 180 치신 분들은 이 아대를 벗어버려.
네. 네.
그러면서 내가 가야 할 길은 털어쳐야 중수로 가는 길이야, 혹은 고수로 가는 길이야 라고 약간 조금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다른 길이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김용석 프로도 이제 프로 들어온 지 이제 6년 차고 아무래도 구력도 이제 한 7년 정도밖에 안 되셨는데 아직도 아대를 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김용석 프로는 아직도 초보자라는 말이냐는 거예요, 제 말은.
아, 말이 나는 거죠.
그죠? 예.
네.
그리고 저는 아대를 빼고 파워볼링을 한다고 해서 저는 고수냐?
네.
뭐 약간 이런 얘기가 있다는 거죠.
그러다가 갑자기 아들을 꼈어. 그러면 초급으로 돌아가느냐?
그죠? 저는 초보냐? 약간 이런 거에 있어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아대를 빼고 파워볼링을 선택해야 될 이유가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 잘 되고 있는 볼링의 점수를 쫓아가면서 치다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아대 볼링이 완벽하게 내게 되고 아대로 뭔가 회전을 더 많이 만들 수 있을 때 그때 아대를 벗고 조금씩 시작하시는 게 난데, 애초에 아대 끼고 어느 정도 그냥 하이 게임 기준으로 한 250점이 한 번 나오면 아, 이제 아대 벗고 파워볼링 하는 거야, 약간 이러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안타까운 거는 저희가 지금 파워볼링을 말씀드릴 때 원리적인 거는 제가 이제 주제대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아대를 빼고 파워볼링 감아서 이렇게 치는 게 무조건 정답만은 아닙니다.
맞아요. 네. 네. 자, 그럼 그걸 지금 말씀하지 마시고, 자, 아까 주제가 조금 벗어났는데, 이번 주제, 어떤 주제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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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는 털어칠 수 있는 파워 볼링을 할 수 있는 좋은 피지컬을 갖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자, 예. 일단은, 자, 요거 좀 재밌게 좀 해볼게요.
네.
예, 각 이제 가정에 와이프를 대신해서 빨래를 도와주시거나, 예, 혹은 이제, 좀 약간 19금으로 넘어가는데, 좀 약간 채찍질을 좋아하시거나, 네, <laughs> 혹은 요요를 너무 잘 다룬다거나 쌍절곤을 잘 다룬다거나, 예, 아니면은 그러니까 지금 요거를 제가 하나씩 하나씩 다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죠?
어떻게 해요? 빨래를 도와주거나. 네. 네. 쌍절곤을 잘 나누거나. 공통점이 있네요.
예, 공통점이 있죠.
네.
뭐 역도도 조금 해당이 될 것 같아요. 자, 그쵸?
어떤 보면 스냅에 관련된,
예, 첫 번째, 빨래를 날리려면
네.
이걸 하잖아요. 아니, 이게 털어치기예요.
방금 털어친 것 같은데? 와우!
예, 그리고 자, 우리 수건 갖다가 김영석 프로.
네, 네. 네.
이게, 아유, 아프죠?
네.
이게 털어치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채찍.
아, 네. 아!
네.
잠시만요.
아파. 이게 바로 채찍질이 털어치기고, 또 하나 뭡니까? 요요.
요요, 요요.
요요가 이렇게 말려 있어요.
네.
요요를 갖다가 이게 털어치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근데 자, 네, 근데
여러분, 저희 미친놈 아닙니다. 일단 기초적인 원리부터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빨래 털거나 채찍질을 하거나 과연 근력이 필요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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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력이 안 필요해요.
그렇죠. 이건 무슨 소리냐면은 여러분들이 물체를 들을 때, 자, 여기 물체가 있잖아요.
네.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물체를 들을 때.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거운 거 들을 때
네.
이렇게 드는 거랑 하나, 둘, 으이차, 약간 이렇게 반동으로 들어올리는 거랑에 가벼움과 무거움의 차이를 한다면 두 번째 거는 반동을 들어올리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아까 역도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어. 어. 네. 네.
역도 들을 때 여기서 이렇게 들잖아요.
아, 역도도 반동으로 허리 힘을. 그렇죠. 예, 예.
이게 털어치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아, 그 정말 킬링 포인트의 어떤 핵심적인 요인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은 손이 이렇게 있다면 이것만 할 줄 안다면 누구나 털어치기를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핵심적인 요인은 아까 제가 말했던 어떤 근력으로 공을 cupping을 하려고 힘으로만 하려고 하면 힘든 건데, 이게 순간적인 어떤 스냅으로 들어온다든지,
그렇죠. 그렇죠. 스냅 and 싸대기죠.
스냅에 <laughs> 싸대기.
네, 왜냐면 자, 손바닥을 제가 쳐보겠습니다.
새로운 거네요. 네.
여러분들 화가 났어요. 이 사람 싸대기를 때려야 돼.
화가 났어. 네.
근데 이렇게 때리면 아프겠습니까?
이렇게 때리면 별로 안 아프죠?
그죠? 어떻게 때립니까?
스냅을 줘서 아우.
여기서 야, 너가 그럴 수 있어? 아우! 이렇게 때려야지 찰지지 않습니까? 그죠?
띠용.
네. 스냅이 파워를 증가시키는 하나의 요점이고 그게 원심력이 증가되는 포인트인데, 옛날에 파워볼링이라는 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었어요.
네. 와, 두 가지로.
근력으로 치는 볼링을 하는 파워볼링들, 여기서 힘으로 꽉 갖고 와서 힘으로 빡 이렇게 치시는 분들은, 그렇죠, 포크레인으로 이렇게 쓱 감아갖고 여기서 빡 치는 볼링은 진짜 그냥 파워 볼링 대신에 이거는 다치시고 아프신 분들이 너무 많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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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일면 포크레인 볼링이잖아요. 네. 야, 그렇군요.
근데 EJ 타켓 같은 느낌의 파워 볼링은 뭐라 그랬냐면 처음에 나올 때 외국 애들이 얘기해 줬어요.
약간 이제이 타켓 느낌의. 네. 네. 네.
파워 모션.
와, 파워 모션.
네, 파워 모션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단어를 좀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털어치기, 뭐 한국어로는 당연히 털어치기겠죠. 근데 파워 모션이라는 이 기술은 아대 끼고도 가능하고요.
네. 파워 모션. 그렇죠, 그렇죠.
네, 아대 벗어도 돼야 돼요.
네, 맞아요. 자, 그러면 결론을 한번 내려봅시다.
<laughs> 네, 네,
자, 김현범 프로님이 생각했을 때 털어치기 위한 좋은 피지컬적인 게 있느냐라고 질문을 했어요.
네.
그러면 이 부분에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어떤 사람이 털어치는데 유리하다. 뭐 어떻게 설명하세요?
자, 일단은 제가 첫 번째로는 누구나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하지만 그 누구나 중에서 분류가 딱 나눠야 된다면 유연한 사람과 유연하지 못한 사람으로 나눠집니다.
예. 유연한 사람과, 아, 일단은 크게, 물론 저희가 말씀드린 거는 연습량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는 거.
네. 자, 내가 유연한지 안 유연한지 판단하는 방법. 왼손부터 시작해갖고
<laughs> 웨이브를 했습니다.
지금 제가 뭐 했습니까? 그렇죠. 웨이브를 탔죠. 이렇게 웨이브가 넘어갈 수 있다면 아무래도 아, 내 신체가 유연하게 액션을 뭔가 만들어낼 수 있어 라는, 그렇죠.
일단 몸쪽 피지컬적으로는 네.
그게 완전 근력이랑 진짜 그렇게 무관해요.
상관은 있지만 절대적이진 않다.
그죠. 절대적이진 않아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내가 유연하지 않다면 진짜 근력을 키워서 파워볼링을 하시고, 유연하다면 굳이 근력을 그렇게 키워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
네. 네. 아. 마시고 기술적인 테크닉을 배워라.
그렇죠. 그리고 너무나도 많아요. 하이 백스윙 파워볼링이랑 로우 백스윙 파워볼링이랑 되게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네. 네. 로우 백스윙. 그렇죠. 김경민 선수가 로우 백스윙.
그렇죠. 그러니까 굳이 백스윙도 필요 사항이 아닌 거죠.
네.
여러분들이 파워볼링을 하는 게 파워볼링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공이라는 거를 내 인체로 반동을 이용해서 가볍게 내려놨을 때 더 쉽게 만들어질 수 있는 회전의 원리를 터득하는 게 앞으로 여러분들의 숙제라는 거예요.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어떤 주제가 넘어가느냐. 내가 어느 정도 리듬감이 있고 유연성이 좋아. 그러면 이제 어떤 연습을 하면 되는지, 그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리는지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3개월도 안 돼갖고 경기도를 제패해버렸어요.
최초로 어디서도 공개하지 않는 우리 김현만 프로님만의 털어치기 노하우를. 우와, 이거 진짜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이야, 이거 벌써 털어치기 됐다.
따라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따라하시면 안 돼요.